자, 안녕하세요. 비지송입니다. 오늘 만들 것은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네, 얘는 스파이 거미 일 호를 만들 겁니다.
스마트폰,
미니고요. 자, 여기 불을 뿜고 있네요.
반도체, 인공지능,
어쨌든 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반도체,
얘는 이제 능력을 갖고 있어요. 불이고요. 그래서 이제 엘리온 같이 되어 있고요. 얘는 사실 저글링인데
결혼은 정말 꿈일 줄 알았는데 여보야.
얘는 그냥, 그냥 만들기 쉬워요.
소중한 결혼 여보야에서 찾으세요.
불을 뿜고 있어요.
여보야.
어이씨,
오스템 임플란트가 믿습니다.
다리 빠졌다.
당신의 치아를 돌봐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제 당신이 돌봐드릴 차례입니다.
다리가 빠졌어요.
어릴 적 당신처럼 아픈 치아를 숨기고 계실지 모르니까요. 오스템 임플란트.
음, 그냥 얘는 어디 꾸며놓으면 될텐데. 저글링 여기 사이에 배틀크루저도 있고요. 시즈 탱크도 있습니다. 시즈 탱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사격 핑 이렇게 해서 시즈 탱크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 요런 것도 있고요. 요거는 테란족, 다이아몬드, 미네랄. 얘 아까 스파이 찍찍이. 자, 일단은 배틀크루저 겁나 큰 메뚜기. 이 녀석 아실지 몰라도 이 녀석도 스타크래프트에서 나온 거예요. 얘는 겁나 크니까 일단 여기 두죠. 자, 끝났습니다. 자, 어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재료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육 곱하기 육 블록을 하나 주고, 이렇게 생긴 블록을
당신이 그리는 내일은 어떤 모습을 하고
이렇게 생긴 블록을
당신이 꿈꾸는 공간을 만들어갑니다.
주시면 되고요. 앞에 이렇게 생긴 블록을 하나 꽂아주시고, 이렇게 생긴 블록을 스파이 찍찍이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두 클럽 더 나가는 유디 플러스 야마하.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얘가 이렇게 펴지, 이게 좀 펴지는데 이렇게 네, 마린을 만들 건데요. 펴서 허리가 꼿꼿하게 돌시았어.
드디어 오늘이 왔다.
에이치와이 사백일구 반도체 스마트폰. 에이치와이 백일이 반도체 인공지능. 에이치와이 일이삼 반도체.
반도체
에이치와이 삼백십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쓰리에이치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에 치약도 되고 온열도 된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지에이치 스마트 치약 더블 최고의 원료 어디 있을까?
진부지.
라멘.
뉴질랜드 아니에요?
이렇게 마린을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 최고의 원료가 있을 곳은 지금 여기 당신이 있는 곳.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 안에 이런 걸 박아주세요.
더 좋은 원료의 힘으로 더 건강한 케어.
가슴이요.
젊어야 하는 기업이 있고 정확해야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코를 있습니다.
회사의 특성에 따라 사무 환경은 달라야 합니다. 사무 환경이 문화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아이언맨으로 쓰셔도 됩니다.
잠깐! 그냥 아무 칫솔이나 쓰시려고요? 칫솔모가 세 개, 세 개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음,
세 개의 칫솔모가 왕복과 쓸어내림을 동시에 풀샷으로 바꾸세요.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깜짝 놀랄 거예요. 자동 칫솔 풀샷.
얘가 아마 예, 아이언맨 몇일 거야.
내 아내는 행복을 주는 여자입니다.
토니 스타크
내 아내는 행복을 주는 집입니다.
아이언맨이
다시 태어나도 내 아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벌써 완성이라고요?
네, 박소연이에요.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 이오팔팔 이오팔팔 박소연.
자, 넥소나이츠 방패가 있는데 짝퉁입니다. 아, 나 아침밥을 안 먹어가지고.
붓고 시리고 피나는 잇몸 어떻게 관리하세요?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얘가 안, 이렇게 앉기 그리고 예, 예, 총을, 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걸 마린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습관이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잇몸 건강에 플러스 파라곤, 미소의 중심에 서다.
이렇게 생겼고요. 걸을 수가 있습니다.
오송 미사역 직장 연결.
손에는 알아서 만드세요, 총을.
미소 담는 도시 대규모 도시.
있고요.
파라곤이 만드는 별다른 품격.
이제 머리를 붙여줘야죠.
미사에서 만나는 역대급 상가.
그냥 총도 만들까?
미사역 파라곤 스퀘어.
음, 시간이 지금 없는데.
당신은 파라곤입니까?
Sure, I'm Paragon.
미사역 주택 랜드마크 건설몰
<clears throat> 그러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가 아코시.
자, 이런 대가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생각하는 기분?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네모 두 칸 사 곱하기 사 블록을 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게 마린 아니에요. 그 가스, 그 가스 불 뿜는 애 있잖아요. 걔입니다. 네, 걔도 마린인데
그 속에 진짜 숲이 있다.
그래도 마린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밌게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깨끗한 공기만이 가득한 큐브의 숲. 초생대 공기청정기 큐브.
저 이렇게 만지시죠. 자, 마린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총 대충 만들었어요. 자, 네, 뒤뚱뒤뚱 걸어서
이어서 뉴스통이 방송됩니다.
네, 완성입니다. 네, 화염 이등병이고요. 뭐 다음에는 뭐 스파이 이걸 만들 건데 좋을 것 같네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어떤 변화 폭과 깊이가 굉장히 넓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대충 만들었으니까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귀찮아하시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의 시대를 불확실성에 이렇게 계십니다.
자, 한번 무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팔을 움직이고요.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 실패와 실패, 도전이라는 게 원인이 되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전수 사회적으로 조금씩 변해가야 된다.
다리 밑에 화염 슈트가 있습니다. 그 뒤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린입니다. 스파이 거미는 이거 내일 만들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이거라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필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능
자, 안녕.